오늘 금양로 잘 오셨죠? 네, 오늘 금양로 잘 오셨습니다. 매주 드리는 금요일 밤이 아니죠. 9월 12일 2025년 이 밤은 우리에게 한 번뿐인 밤입니다. 우리가 찬양으로 고백했듯이 주님 언제 오실지 우리는 모릅니다. 혹여 이 밤에 오신다면 우리는 준비된 자로서 주님을 맞이해야 될 것입니다. 이 밤 분명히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사모하며 기대하면서 그 주님과 만나시는 은혜의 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유난히 살다 보면 아버지를 무척 닮은 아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의 자녀는 어떻습니까? <laughs> 또 무척 엄마를 닮은 딸도 보게 됩니다. 그런 자녀들을 보게 되면 예전 어르신들이 꼭 붕어빵 같다, 국화빵 같다, 이런 빵의 비유를 종종 했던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젊은 집사님 가정이 있었는데요. 남자 집사님이 덩치가 굉장히 크고 참 남자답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참 모습을 보면 참 거시기합니다. <laughs> 여기 많은 의미가 담겨 있죠. 참 우락부락하게 생긴 그런 남자 집사님이 계셨고요. 그런데 이 집사님이 참 건실하고 착실한 분인데 그냥 외모만 딱 봤을 때는 주춤하게 되는, 좀 깡패 같아 보이는, 그래서 쉽게 다가가기 힘든 그런 남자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그런데 부인은 전혀 다른 모습이에요. 갸름하고 섬세해서 좋게 말하면 이제 남편은 참 남자답고 여자는 참 여성다운 그런 참 조화를 이루는 아름다운 가정같이 그런 보이는 가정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가정에서 첫 아이를 이제 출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출산 심방을 가게 됐는데 아기를 딱 보자마자 딱 느낌이 왔습니다. 머리는 숱이 새까맣고 눈썹은 너무 짙고 얼굴은 네모 반듯해서 그 아이를 딱 보면 아, 우락부락하게 아버지를 닮았구나. 근데 아이를 보면서, 첫 아이를 보면서 우락부락하게 생겼 이렇게 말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딱 한마디 했습니다. 아버지를 꼭 닮았네요. 예, 그곳에 모든 것이 담겨져 있죠. 여러분, 자녀가 부모를 닮는 것은 당연한 겁니까? 그렇지 않은 겁니까? 당연한 겁니다. 우리가 모두가 수긍하는 겁니다. 맞죠? 우리도 부모님의 모습을 닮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존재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그럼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누구를 닮아야 되는 겁니까? 하나님을, 하나님 아버지를 닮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1절 상반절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녀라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우리가 잘 아는 이 말씀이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어떻게 할 때? 영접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영접할 때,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이라고 인정할 때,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라고 인정할 때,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우리가 뭐가 되었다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주어졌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내 아버지가 되어주셨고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 딸이 되었습니다. 죄의 종이었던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 종에서 어떤 신분으로요? 우리가 방금 고백한 왕으로 신분이 완전히 바뀌는, 탈바꿈되는 놀라운 역사입니다. 근본이, 죄인이란 근본이 의인으로 변화되는 본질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사건이었습니다. 죄인이었던 우리는 그렇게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모든 자녀가 부모님의 사랑을 받아야 하죠. 간혹 신문에서 그렇지 않은 모습, 뉴스에서 그렇지 않은 모습을 볼 때마다 마음이 참 아픕니다. 모든 자녀는 부모로부터 사랑을 받아야 되는 게 하나님의 법칙이고 원칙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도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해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 위로 올라오실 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죠. 뭐라고 하셨습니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뿐만 아니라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하나님의 아들, 딸들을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딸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까지 저와 여러분의 인생길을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리고 순간순간마다 우리를 보호해 주셨고 앞으로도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은 세상 끝날까지 우리 어떻게 하겠다고요? 함께 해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슬플 때도 아플 때도 기뻐할 때도 수렁에 빠졌을 때도 고통 중에 허우적될 때에도 우울증에 괴로워할 때도 우리 아버지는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왜입니까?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런 사랑을 받은 자녀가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러니 이번 무엇보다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녀라는 것 자체 하나만으로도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녀들이 하나님의 닮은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가르쳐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 1절, 2절 읽었던 말씀을 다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사랑 가운데서 행해야 하는 이유, 그 이유는 나를 죄악에서 건져 살리시려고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희생제물이 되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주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우리도 마땅히 하나님의 사랑을 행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은 그리스도인이라면 당연히 그렇게 살아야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기본입니다. 그것이 기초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본받는 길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뭐라고요? 사랑이시라고. 요한일서에서 아주 명확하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라고 말씀입니다. 올림픽 육상 400m 준결승이 열리는 경기장에서 강력한 우승 후보인 한 선수가 이제 달리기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경기가 시작되고 150m 지점에 이르렀을 때 갑자기 그 선수가 극심한 고통으로 주저앉아 버립니다. 오른쪽 허벅지 근육, 뒷근육의 힘줄이 끊어졌던 것입니다. 그는 4년 동안 준비하고 기대해온 경기를 그대로 끝낼 수 없다며 아우성침의 의료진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절뚝거리며 다시 뛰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때 누군가가 그에게 뛰어왔습니다. 저지하는 진행요원들에게 그가 소리를 칩니다. 저 사람은 나의 아들입니다. 나는 그의 아버지입니다. 아들이 고통스러워하는 것을 보고만 있을 수가 없습니다라고 소리치면서 절뚝거리는 그 아들을 부축합니다. 고통스러워하는 아들을 차마 볼 수 없었던 아버지는 수많은 관중이 지켜보는 그 가운데서 관중석 펜스를 뛰어넘어서 경기장 안으로 뛰어들어와 아들과 함께 경기를 끝까지 완주하게 됩니다.
여러분, 관중석 펜스를 수많은 사람들의 눈초리에 아랑곳하지 않고 넘어갈 수 있었던 아버지의 사랑, 고통 속에 있는 아들과 끝까지 함께 완주하는 아버지의 사랑, 이 사랑은 독생자를 보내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고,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기꺼이 우리의 고통을 함께 하시려고 낮고 낮은 인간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며, 우리를 죽음까지도 기꺼이 받아들이시며 우리를 죽음으로부터 건져주신 하나님과 예수님의 그 극진한 사랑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사랑 안에서 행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4절에서 15절 말씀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말씀 잠깐만 띄워주세요. 여기 뒷부분에 보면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우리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랑해야 하는 이유는, 사랑하며 행해야 하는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나를 대신해 죽었다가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아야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 관해서 이미 죽은 사람들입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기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라고 결심한 그 순간부터 우리는 세상에 대해 죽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옛사람이라고 표현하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우리는 새 사람, 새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생명을 받았다는 것을 분명하게 믿는 성도라면 사랑 가운데서 행하도록 날마다 힘써야 합니다. 사랑 가운데서 행하려면 먼저 버려야 될 것이 있다고 오늘 말씀 가운데 이야기를 합니다. 3절 말씀에 보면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이라도 부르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죄악들은요, 다 이기적인 것들입니다. 자기 중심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의 본능에 의지하는 것이고, 자기 욕심을 따르는 것이고, 자기의 감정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이용하거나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것이 이러한 죄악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아가페 사랑의 본래의 모습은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평안과 기쁨을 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음란과 성적 부도덕과 성적인 탐욕들은 사랑인 것처럼 위장을 하고는 있지만 사실은 가짜 사랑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랑은 다른 사람에게 평안과 기쁨을 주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기쁘게 하고 자기 욕심을 충족시키면서 다른 사람을 해하고 다른 사람을 파멸로 몰아넣는 가짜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 그 독생자 아들을 주시기까지 사랑하신 그 희생적인 사랑과 전혀 어울리지 않는 가짜 사랑인 것입니다. 성경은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명령하기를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일들을 하나님의 자녀는 그 이름이라도 부르지 말라라고 명령하는 것입니다. 이는 아주 작은 부분이라도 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실마리조차 있어서는 안 된다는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에 어울리지 않는 것은 가장 작은 것이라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부부싸움의 처음의 시작이 뭐로부터 시작됩니까? 아주 거창한 일로부터 시작됩니까? 아니요. 전혀 생각지도 못한 사소한 말다툼에서 사소한 것에서 시작이 됩니다. 악, 죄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사소한 것에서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점점 커져서 양심이 무뎌지게 만듭니다. 나중에는 훨씬 더 큰 죄를 짓더라도 무덤덤하게 되어버립니다. 합리화시켜버립니다. 우리가 잘 아는 속담 있죠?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 그래서 성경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22절에서 말합니다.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어떻게 하라고요? 버리라라고 말합니다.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죄악된 행동, 아주 작은 것이라도 그 모양조차도 그 어떤 것이라도 버려라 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 사랑 가운데서 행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때, 하나님 앞에 올 때 제일 먼저 하게 되는 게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오늘 새벽에도 잠깐 이야기했지만 하나님 앞에 우리가 회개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그것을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야 겸손해질 수 있고, 그래야 하나님의 말씀을 겸허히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사랑 가운데서 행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4절 말씀 보니까 감사하는 말을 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4절 상반절에도 먼저 버려야 될 것들에 먼저 말씀하십니다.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을 하지 말라고 먼저 이야기를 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추잡하고 상스러운 말, 남을 정죄하는 말, 상스러운 농담을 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자녀에게 어울리는 말을 해야 합니다. 이번에 말씀을 준비하다가 우연히 알게 됐는데요. 영국 의회에서는 저속적인 말, 남을 비난하는 말들을 의회에서 할 수 없다고 합니다. 우리 국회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법적으로. 여러분, 교회나 학교 강단에서 사용하는 말과 뒷골목에서 하는 말이 같아질 수 있습니까? 그러면 잘못됐죠. 엄청나게 잘못됐죠. 하나님의 자녀에게 상스럽고 추잡한 말, 저속한 농담, 남을 비난하는 뻔뻔스러운 말, 그런 것은 어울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 말들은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가리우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에 위배되는 것입니다. 아주머니 몇 분이 식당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앉자마자 큰 소리로 수다를 하기 시작합니다. 안 듣고 싶어도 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내용이 이런 것이었습니다. 아무개 집사가 여우짓을 하고 아무개 권사가 어떤 어떤 일을 하고 하는 말들이 다 험담이었습니다. 그런데 교회에 관한 일들이고 집사님, 권사님, 목사님에 대한 이야기들이 줄줄 나옵니다. 제가 아무개 목사인데 여러분 그렇게 말하면 되겠습니까? 라고 말할 수 없어서 입을 꾹 다물고 창피해서 얼굴도 못 들고 그냥 앉아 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자식이 못된 짓을 하면 누가 욕을 먹습니까? 부모가 욕을 먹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아버지를 닮지 못하면 하나님 아버지가 욕을 먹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닮지 않은 사이비 자녀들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이 가리우게 되는 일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전도의 문이 닫혔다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일들 때문에 전도의 문이 닫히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는 감사하는 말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감사할 이유가 뭡니까? 수천 가지죠, 이미. 그런데 무엇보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 오늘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거 하나로 우리 평생 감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닙니까?
멸망할 수밖에 없는 영원한 불구덩이에 빠질 수 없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 구원을 받아 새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죄에서 해방되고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노예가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죄의 노예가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그거 가지고 평생토록 감사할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게 우리에게 와닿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노예가 돼본 적이 없거든요. 우리에게 이 말씀이 아, 맞구나 라고 고개는 끄덕일 수 있지만 크게 와닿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사람은 어떨까요? 6.25 전쟁통에서 죽을 줄 알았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났다고 믿었던 사람, 죽을 병에, 아니, 병원에서는 다 손 놨습니다. 이제 병원에서 해드릴 건 없습니다. 그냥 집에 가십시오 라고 하는 그 순간 죽을 병에서 구원받아 살아나게 된 사람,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이 살아났다고 믿는다면 그들은 그거 하나만으로 평생 감사하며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 사람들보다 더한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걸 분명하게 믿고 날마다 날마다 그것을 깨우치며 깨달으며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후부터 그래서 우리의 인생은 덤으로 주어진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 덤으로 주어진 인생은 감사하며 사는 인생입니다. 내가 뭐라고, 이 죄인 같은 사람, 순간순간 하루에도 12번 감정이 이렇게 올라오고 복받치는 이 사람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게 저와 여러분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말에나 행동에나 하나님을 닮아가려고 힘써야 합니다. 마지막 이야기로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옛날 수도원 시대에 있었던 일입니다. 어느 수도원의 원장이 많은 제자 중에서 유독 그 제자들 중에 가장 무식하고 가장 인물도 변변치 않은 한 제자를 무척이나 사랑했다고 합니다. 하루는 모든 제자들을 모아놓고 숙제를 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새 한 마리씩 나누어 줄 텐데 그 새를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죽인 후에 저녁 모임 때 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원장의 말이 내려지자마자 제자들은 모두 자기가 알고 있는 비밀스러운 곳에 가서 새를 각각 죽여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수도원 원장의 사랑받는 그 제자는 모임 시간이 다 끝나서야 제일 뒤늦게 돌아오면서 새를 살아있는 그대로 가지고 왔습니다. 모든 제자들이 그 제자를 향해 손가락질하며 비웃었습니다. 그때 그 제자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선생님, 아무리 깊은 산속 험한 곳을 가봐도 하나님은 그곳에서 나를 살펴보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새를 죽일 수가 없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아무도 보지 않는 곳이란 없습니다. 하나님은 온 세계에 충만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찬양으로 고백하지 않습니까? 아무도 보지 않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더라도 우리 하나님만은 나를 보시고 내가 진정한 사랑 가운데 행하는 것을 아십니다. 이렇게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는 정직하고 진실한 사랑으로 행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감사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을 맛보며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모습을 보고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